안녕하세요. 오늘은 5월 24일입니다. 오늘은 저녁으로 오랜만에 오리지널 불닭 먹겠습니다. <laughs> 오랜만이 아니구나. 어제도 먹었구나. 배가 너무 고파요. 점심에는 햄버거를 먹었는데 햄버거 먹으면서 불닭 생각이 간절하더라고요. 오늘 이 불닭 비빌 때 설렘을 느끼고 싶어서 일부러 안 비벼왔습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요즘 빠져있는 음료수죠. 데미소다 맛 나는 에너지입니다. 더킹 청사과 맛. 이 데미소다 맛 나는, 그래서 이렇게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어제는 제가 열 몇 시간을 잤는데 오늘은 한숨을 못 잤어요. 그래서 타이레놀도 좀 먹고, 요즘 좀 케바케가 좀 심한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자야겠다는 생각으로 많이 잤는데 요즘에는 안 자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어떤 날은 한번 잠들면 일어나지 못하겠더라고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역시 불닭은 그냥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어젠 까르보 불닭 먹었는데 오늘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근데 여러분, 살이 너무 안 빠져요. 이제 아저씨가 되긴 됐나봐요. 수염이 시퍼렇게 나가지고 제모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. 다 먹었습니다. 오늘도 또 열일을 하기 위해 에너지를 절대 맛있어서 급하게 먹는 게 아니고요. 좀 맵네요. 아니, 맛있어서 급하게 먹는 건데 매운 것도 있고. 오늘 저녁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이제 맛있는 불닭 많이 드시고 더운 여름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저녁으로 불닭 하나 먹겠습니다. 오늘 좀 잘 익었어요. 김을 같이 넣고 비벼야 맛있는 것 같아요. 마지막에 뿌려 먹었는데 네, 이렇게 오리지널로 먹겠습니다.